한 시간 삼십팔 분 전
아무튼 다 이 층으로 와 그냥. 파라 빼고.
한창 옵치를 하던 시절 플래티넘이었던 주인장은 자신만만하게 경쟁전 배치를 돌리지만 패작과 악질 듀오 그리고 양학까지 당하며 사연패를 달성하였고 정신 나간 것 같아 멘탈 파삭한 치킨이 돼버린 방장은 심신미약 상태가 되어 우울한 텐션을 유지하고 있었다.
야, 힐러가 지금. 야, 위도 왜 안 움직이냐?
그렇게 퉁명스러운 목소리로 정신 못 차리고 또다시 게임을 돌리는데.
돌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영웅을 선택.
아니 원래.
꼬부기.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인사 안 받은 사람 누구 있지? 메르시랑.
방사능째기, 흙바르기, 방사능쨘 흙바르기.
붕대로 이 분 감아보셨나요?
그러면 좀 나아지나?
야, 이거 캐릭터 대사가 왜 이렇게.
제가 좀 나아지겠죠.
겐지 표창 소리랑 둔피 소리 같아요.
사, 삼, 이, 일.
상대.
러시니까 잘 봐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예.
예, 화이팅.
파이팅.
적이 나타났다.
오케이.
윈서 뛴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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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왼쪽 소전.
이 층 반대편 먹혔다. 이 층 반대편 먹혔다.
소전. 각 좀 주세요. 날라갈게요.
소전 저기 안에 갇혔어.
계산 완료.
윈서 누웠다.
아, 미친.
컷.
적이 나타났다.
일단 뛰었어요. 갈게요.
컷, 컷, 컷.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죽었다 내 윈서. 내려갈게. 나 내려간다.
뒤에 겐지 사운드.
앞에 힐 막는 중 내가.
상대 디바 나왔어요.
오케이.
방벽이 더 버틸 수 없다.
춤벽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이거 올라갔다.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난 다른 중.
시그마 자요. 각 주세요. 맹님 각 주세요.
힐러 컷. 준호 컷.
Good job.
궁 아껴, 궁 아껴, 우리 궁 아껴.
어, 예, 할 필요 없어요 아직.
상대 써도 그냥 써, 써주지 마. 내가 하는 척 쓸게, 내가 하는 척.
어차피 우리 한 턴 더 막을 수 있어요.
발키리온. 이 층에 키리코, 이 층에 키리코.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링가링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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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 나 모두.
나한테 빼야겠다.
죽지 않아요.
나 내려갈게.
공 있어서 살렸어요. 아이고, 화물, 화물 밀려요, 화물 밀려요, 저희.
이거 한 턴만 막으면 되는데.
까비.
아이고야.
아쉽네.
Regroup 하죠. 아, 이게 헤드 따이네.
이걸 regroup 해야 돼. 계속 밀린다 이러면.
아이고야. 아예 regroup 하죠.
야, 야, 이거 왜 이렇게 몸에 왜 이렇게 많이 잘렸어? 이거 올라갔다. 활 막는 중.
오케이.
뽕 안 해줘도 돼. 활 막고 있으니까 내가.
밀죠.
그냥 뺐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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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죽었다 이거.
어, 어, sorry, sorry, sorry. 빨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 겐지는 왜 날 못 죽이는 거야? <laughs>
아이고야. 애들 애쉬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거 싸우면 말해. 여기 하면 와줄래?
이거 그냥 뽕 라인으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라인 나오셔야 돼요. 거기서 힐 안 돼요.
못 나, 못 나가.
빼요, 빼요.
떨어진 거야.
아하.
두명 잘라? 야, 공 썼다. 아예 한 턴 빼야 돼 이거. 그래서 그냥 쭉 빼.
빡세졌네.
하나 딸피요?
아, 성체 수류탄. 바꿀게요.
이렇게 했는데 안 되냐? 안 되네.
디바도 딸피?
야, 뒤에 애쉬를 봐야 돼, 아나야. 팀보에 없구나.
아주 상쾌하구만. 점수
아나 차이가 너무 크. 이거 다이브 조합으로 가죠. 포키 안 되는 것 같아. 겐지 트레저 같은 거 없어? 둘 중 한 명 해봐 그거. 잘하지 않아?
나랑 같이 갈 거면 끝까지 가는 거야.
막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겐트는
둘 중 한 명 포지션 똑같아. 한 명이 다른 거 해줘야 돼. 솜브라 리퍼 똑같잖아. 야, 러, 러시 한다니까. 그래 그거라도 해라.
아니, 러시 한다는데 왜 솔저가 나와요?
모르겠어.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아, 이런.
<laughs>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볼까요?
아, 맘대로 해, 맘대로 해. 위도우 잘하는 사람 위도우를 한 명 따고 바꾸던가.
솔저 상대.
상대 솔저 그냥 들어가자. 그냥 여기.
여기 한 놈 발견.
솔 좀 밀고 갑니다. 들어가자. 리퍼야 올라가자 같이.
디바 뒤에.
이쪽에 애쉬.
뺐나봐. 리퍼 딸피다 올라가자 우리. 힐러 따라와.
아, 잠깐 떨어졌다. 사고인데.
야 왜 떨어져?
순보, 순보 거리 때문에 떨어졌어요. 이게 순보가
그러지 않아. 디바 뒤로 빠진다. 저기 있냐. 야 위도우 빼야지 이제 이 정도 올려줬으면.
뒤를 보세요.
아 솔저 딸핀데.
방울이 어쩔 수 없어요.
힐 좀 줘봐. 어 들어갈게.
아, 늦었다. 보셨어요? 이거 다?
알았어 그냥 밀어. 알았어 밀어 밀어.
아나니, 아나니.
잡았어. 그냥 계속 밀어. 우리 계속 밀어. 시간 벌어야 돼 우리. 뛰지마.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혼자 잘라. 혼자는 잘라.
아, 진짜 순보 거리.
이거 컷. 이거 콤보 받았다. 나 힐 좀. 나 위에 있다. 힐 좀. 그래.
아, 아 늦었어요. 죄송해요.
솔저 발소리 계속 들린다. 이 층 먹자. 이 층. 이 층에서 내려가야 돼.
네.
어서 화물을 움직여.
하가 답답하긴 하다. 이 층 앞.
아이고.
야, 너 솔저 해라! 이거여가지고 솔저 약할 것 같았는데. 힐 좀 봐. 고마워요. 아나가 아직 안 죽었네. 됐다. 이거 왜 쿨이야, 씨.
Yes.
가자. 쓸 거야. 이거 이 새끼야!
다 잠들었어요.
솔저 개빠르네? 잡았어. 우리 다 죽었네?
내가 불이 좀 잘 붙어.
버텨봐.
화물 잘 가고 있어.
야, 이거 진짜 없네?
깨웠어요.
어디서 쏘는 거야? 솔저 위에 솔저 나 힐 좀. 나 힐 지금 줘야 돼.
하고 있어요. 게- 계속 힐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올라간다. 잡았어.
저 케어 좀.
가는 중.
내가 부셨어요. Regroup 꼬이 이런 regroup 꼬이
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야 돼. 나 힐. 힐.
하고 있어요.
고마워. 백패 딸피 잡아야 돼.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아까비.
화물 천천히 데려갈게요, 제가.
끝까지 밀어, 끝까지 나 따라, 끝까지 밀어. 위험하다. 씨, 뭐야, 이거. 씨, 안 부셔.
제가 부서졌어요.
죽었다. 나이스. 좋았어, 얘들아. 잘해줬어. 지금도 막히면 안 돼. 지금 막히면 또 막히는 거야? 솔저랑 맞대리 하지 말아줄래?
목표.
그럼 무시해야지. 그렇지.
힐러 물렸어요. 힐러 지금 물렸어요. 아, 밀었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내가 밀었어.
종료.
야, 씨, 화물에 지금 나밖에 없네, 이씨. <laughs>
아, 힐러진이 물렸어요.
아니, 아니, 너 말, 힐러 봐봐, 힐러 말고.
<laughs> 힐러는.
삼 대 삼.
힐러랑 솜브라 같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나 혼자였네.
해저드 나왔어요. 상대 해저드예요. 그리고 아나 해저드 같아요.
알겠다.
음.
이거 메이 쪽으로 오게 해서 가르죠.
오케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숨어있을게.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죠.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한, 한조, 한조 나왔어요. 머리 조심해야 돼요. 파라.
올라온다. 죽여, 죽여! 이게 벽 벽 넘잖아, 생각하고. 이거 안 와서 잡겠다. 그네, 이거?
어, 자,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살렸어, 살렸어.
키리코 잡았어, 키리코 잡았어. 배터리 케어 좀 해줘. 바로 잡게.
케어, 케어하고 있어요.
어, 고마워.
파라 딸피예요.
어, 좋아요.
힐 밴, 맥,
좋아요. 또 온다, 얘 또 온다.
해저드 벽 뒤에.
이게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이것도?
아니, 메이가 있는데 자꾸 살릴게요.
빨리, 빨리. 나 몸을 막을게. 하나가 민다, 화물 계속. 나 내려갈게, 한번. 한다. 잡을 수 있니?
파라, 파라.
딸핀데? 한도 미쳤다. 컷.
딸피 아닌데?
떨어뜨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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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두 장이야. 다 케어해줘.
파라, 파라 올라왔어요.
이렇게 딸피. 나 힐, 나 힐, 나 백이야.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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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용, 용, 용 날아와요.
힐러 두 명 잘랐어. 괜찮아. 방 잡았지? 엄마 계실 것 같은데? 좋았어, 좋았어. 이 층 다시 가자, 이 층 다시 가자.
<clears throat> 교전 시작하면 발키리 킬게요.
맥크리 석양 좀만 아끼자. 바로 쓰지 말고.
아이고.
파라가 올라왔네?
파라 딸피요?
딸피.
맥 케어 중. 화물, 화물 이제 내려가야 돼요, 저희.
나 내려갈게. 뒤에 좀만 봐줘, 얘들아.
공법 켰어요. 발키리 공법이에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이겼다, 이거 이겼다. 뭐야, 한조 이제. 죽어. 뭘, 뭘 먹어, 이거야, 이 새끼야. 죽어. 오케이, 고생했어. 좋았다.
아직
그대로 러시 할까요?
러시아죠?
똑같이 쟤네들 근데 메이 나올 수 있으니까 내가 해저드 할게. 겐트만 못 바꾸라고? 너 왜 마이크 못 세팅해?
뭐 그런 때도 있는 거죠.
아,
<laughs>
왔다리 갔다리 재밌잖아요.
위도우란 두 번 쓰고 바로 빼. 애들이 의식할 때 너가 다른 걸로 바꾸는 게 좋은 거지.
아, 이 아까 러시아 할 때 <laughs> 이라.
나랑 같이 할 거면 끝까지 가는 거야.
아, 그니까 혼자 팀보에 없네.
으아, 정말 유쾌해 보이시네요.
아쉽다.
너도 퍽이나 인상적이네.
재밌는데.
<laughs>
<laughs>
까지 팀보 안 돌아오고 혼자 갑자기 일 층 걸어가던, 어? 힐러 그 당신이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편하고 있었어요.
정말 거슬리는
반가워요.
<laughs>
녀석이야, 라크로.
이 층 올라가야겠다.
그래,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우리 나 이 층 콜할 때 혼자 일 층 가는 거 봤어, 우리가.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또 해저드?
왜, 뭐, 어디? 아, 지금은 가, 갈 필요 없어. 뭐야, 이 새끼들 왜 여기까지. 아, 키리코 미쳤다. 던진다. 아이고, 얘네들 잘하고 있었다면서. 이제 나 앞으로 갈게. 힐 부탁해요.
어, 애쉬.
야, 애쉬가 너 죽였어?
애쉬한테 두 방 맞았어요.
힐 줘. 나 왜 힐 안 줘?
아이,
나 잔다.
깨웠어요.
고마워. 뭐야, 소저. 그걸 마. 끝. 오케이, 이직 갔다 고생했어요.
승리.
고생했어요.
누가 나한테 긴말 보냈는데? 뭐야? 대답이 없네. 혼자 해야겠다. 아니, 닉네임이 닉네임이 다른데? 혼자 갈 수 있어요.